6월 21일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24절부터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다윗이 감람 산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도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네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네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삶에 주어진 소중한 것을 그저 욕망의 도구로 이용하는 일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아비아달과 사독이 등장합니다. 두 사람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다윗에게 왔습니다. 언약궤는 이스라엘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권능을 나타내는 강력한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를 기뻐하지 않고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냅니다. 다윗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상 4장을 보면 전쟁에서의 승리라는 그들의 욕망을 위해 언약궤를 이용했지만 그 결과는 매우 비참했습니다. 다윗은 권력에 집착하거나 사람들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 사건을 하나님의 징계로 받아들였습니다. 다윗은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함께 한다고 전해들었습니다. 아히도벨은 다윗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다윗에게 중요한 조언을 주는 사람이었으며 백성들 사이에서 지혜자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함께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압살롬의 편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었고 압살롬의 반역에 정당성을 제공해주는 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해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다윗의 기도는 사무엘하 12장 이후 처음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난 몇 년 동안 가족과 통치상의 책무가 혼란에 빠졌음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사실을 뒷받침해주는 상당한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는 다윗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돌이키게 했고 다시 하나님을 찾아 기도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 속에 다윗의 친구인 후새는 왕의 동료요 신임받는 조언자로서 찾아왔습니다. 후새는 다윗을 돕는 자로서 아히도벨을 상대할 수 있도록 전략적인 위치를 갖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다윗의 영혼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권력이 일상이 돼버린 다윗의 어두운 삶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의 삶을 위해 이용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찾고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의 삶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 고별 설교를 통해 제자들이 근심에 빠지지 않도록 하셨으며 자신의 이름으로 기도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수많은 교회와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 항상 기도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기도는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사랑의 교제의 자리입니다. 기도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는 자리입니다. 기도는 성령님께서 빛을 비추시는 말씀이 부요하게 누려지는 자리입니다. 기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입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양한 섭리를 통해 잠들어 있는 우리의 영혼을 깨우실 때마다 거기에는 반드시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를 찾아와 우리의 영혼을 흔들어 깨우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시간과 함께 우리 인생들의 지혜가 얼마나 별것 아닌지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십니다. 다윗의 영혼을 깨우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어떻게 깨우고 계십니까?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갈 수 있는 화운 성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아무것도 염려 말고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아뢰라. 주께서 너희 마음을 너희 생각을 지키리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너 하나님의 사람아, 무얼 두려워하느냐? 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 무엇이냐? 너 하나님의 사람아, 무엇을 염려하느냐? 왜 아파하느냐? 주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 무엇이냐? 오직 주님이, 오직 주님이
하실 것이라. 주는 구원자시며 주는 치료자시며 주는 약한 자 강하게 하시며 주는 창조자시며 주는 전능자시며 병든 자를 일으켜 주신다.
주는 구원자시며 주는 치료자시며 주는 약한 자 강하게 하시며 주는 창조자시며 주는 전능자시며 병든 자를 일으켜 주실 것이라. 주는 나의 구원자, 나의 치료자 되시며 약한 나를 강하게 하사 영화롭게 하시리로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무얼 두려워하느냐? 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 무엇이냐? 너 하나님의 사람아, 무엇을 염려하느냐? 왜 아파하느냐? 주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 무엇이냐? 오직 주님이, 오직 주님이,
오직 주님이, 오직 주님이
하실 것이라.